안녕하십니까. 한국의 희망 대표 광주 서구을 국회의원 양향자입니다. 진정한 한국의 희망은 우리 조승환 선수입니다. 국제환경운동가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선수의 환경보호를 위한 맨발로 얼음 위에 서기 도전을 응원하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이 도전은 환경위기의 심각성을 국제사회에 알리는데 큰 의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조승환 선수는 인도네시아 한인회의 초청으로 12월 20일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의 자바 팰리스 호텔에서 자신이 지난 독일에서 세운 4시간 45분의 세계 신기록을 뛰어넘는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됩니다. 이 도전을 통해 자카르타가 지구온난화로 해수면 상승 문제를 겪고 있는 심각한 환경위기를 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환경위기의 심각성을 알리기 위해 지구촌 곳곳을 맨발로 뛰어다니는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선수의 끊임없는 환경운동 도전을 응원하며 이번 도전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조승환 선수 화이팅! 감사합니다.
Is a ghost. However, his record will be on the Guinness Book. Okay, Mr. Joe, the 맨발의 사나이 인사하고.
네. Korea Iceman, Barefoot Man. Thank you very much.
독일 차기 총리 방문으로 시작으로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이 도전을 시작하였습니다.
맨발의 사나이가 디셀도르프에서 열리는 생활체육 세계연맹 세계총회에서 새로운 맨 얼음 위에서는 기록을 갱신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구 영웅 환경운동가 맨발의 사나이가 이제 10초 후면은 새로운 기록을 경신합니다. 4, 3, 2, 1.
185개국 대표들 앞에서 세계 기록 성공.